수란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신 분들 많은데 제가 봤을 때 물 끓고 나서 한 오 분이면 만들 수 있는, 그래서 물을 켜주고 식초의 그 산이 계란의 응고를 도와주는 부분은 있거든요. 근데 식초를 넣으면 그 식초 냄새가 나요. 저는 소금만 넣어줄게요. 어, 많이는 필요 없고, 자, 계란에는 흰자도 있고 그 곁에 흰자가 하나 더 있거든요. 근데 그건 수분인데 수분이 많은 상태로 이렇게 수란이 들어가게 되면 계란이 막 계란탕처럼 막 이렇게 나와버려요. 계란을 여기 체에 까서 수분을 먼저 제거해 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물이 끓으면 넣기 전에 물을 꺼줍니다. 계란을 바로 넣어줘요. 자, 이렇게 넣어줬죠? 그 다음에 기다려요. 그다음에 불을 약불로 이제 살짝 위쪽을 이렇게 돌려서 계란을 살짝 움직여줍니다. 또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어요. 살짝 익고 나서 돌려주면 돼요. 원하는 만큼 익히시면 되는데 저는 노른자가 터지는 게 또 수란의 맛이니까 가스도 다 쓴 김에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것도 개봉식을 해줘야 되니까.
짜잔. 아, 더럽게 손으로.